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동영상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장모 최모 씨 사건, 300억 잔고증명 위조, 30억 당자수표 부도 사건, 이거 아십니까? 굉장히 지금 이 검찰 주변이나 언론에서 화제가 상당히 된 사건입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뭐 질문도 한 걸로 알고 일부 뭐 답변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내용은 좀 아십니까?
전혀 모릅니다.
예?
전혀 네.
전혀 모르세요?
자, <clears throat> 낯익은 분의 질문과 답변이 있었습니다. 세상은 돌고 돕니다, 장관님. 자, 결국은 5년 전에 장제원 의원이 윤석열 중앙지검장한테 질문했던 이 건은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실형을 받았어요. 물론 이것도 솜방망이 기소로 징역 1년을 받았고, 그리고 장모는 가석방됐죠.
예.
대통령 사위 덕분에. 자, 이거 이해충돌 여부는 뭐 자치하고, 그런데 윤석열 대선 후보가 당시에 내 장모 누구한테 10원 한 장 피해 준 적 없다. 이건 명백한 거짓말이죠. 엄청난 피해를 줬죠. 자, 이거 선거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허위사실 유포.
제가 조금 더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지 않고 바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사실관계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10원짜리 한 장 피해 준 적이 없다고 얘기한 것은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자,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손해봤다. 이것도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죠. 시세차익 23억을 올렸다. 이것이 윤석열 법무부의 보고입니다. 이것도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그리고 주포 이모 씨와 손절했다. 그것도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자, 대통령에 대해서는 내란, 외환 등을 제외하고는 형사소추권이 없지만 수사권은 있어요. 조사를 받을 권리는 받아야 되는 것은 있어요. 수사하지 않고 있죠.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임기를 언제 마칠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수사하게 돼 있습니다. 왜? 대통령 임기 동안은 공소 사실이 정지되니까. 자, 그래서 세상은 돌고 돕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그 당시는 기억나지 않았지만 경기도지사 할 때 사건이 돼서 그 다음부터 알았다 하는 기억까지 처벌하겠다는 게 지금 검찰입니다. 5년짜리 임기 대통령이 뭐 이렇게 겁이 없습니까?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말입니다. 수사권으로 보복하면 그게 검사냐 깡패지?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의 말입니다.
명태균 씨가요, 김건희 여사한테 텔레그램을 주고받은 게 채널A에 보도가 됐어요. 한번 보시죠. 저는 내용도 내용이겠거니와 보세요. 엘리자베스 여왕 2세가 장례식 때 참석하지 아니했던 이유는 명태균의 지원 때문에 그렇다. 천공이에 명태균이 있고, 이게 김건희 여사의 텔레그램이고요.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책임 소재 분명히 엄벌하라. 명령하는 겁니까 이거? 저는 내용도 내용이지만 말이 이렇게 짧아요. 명태균 씨가. 책임 소재 분명히 엄벌하라. 이거 명령하는 거 아니에요? 김건희 여사한테? 이거는 그대로 나온 겁니다. 누가 이걸 조작하겠어요? 조작한 것은 학력 경력을 조작한 김건희 여사고 논문 표절, 멤버 유지 이런 게 다 조작이죠. 이 텔레그램이 조작된 겁니까? 이게 바로 제2의 국정농단이에요. 지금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대통령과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관련된 사건을 본인이 지금 거부권 행사하고 있어요. 이해 충돌이죠. 명태균 씨 3억 6천 여론조사, 이거 3억 6천 기부받은 거하고 똑같아요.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선거법 위반이죠. 대통령과 김건희 본인 직접적인 사건들이에요. 1분 더 넣어주세요. 이런 것을 윤석열 대통령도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했다면서요. 살아있는 권력이 누구예요? 제1의 권력 김건희, 제2의 권력 윤석열 아닙니까? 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좋아할 거예요. 왜? 본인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좋아하는 걸 왜 안 합니까? 지금 명태균 씨를 놓고 여러 가지 뚝이 무너졌어요. 선거법 위반 했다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차장님, 차관님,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 선고받았죠?
아, 네.
아까 물었는데 답변 안 하셨죠?
아, 2년 <laughs> 선고받았어요.
그렇습니다. 2년 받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그러면 난리가 났어요. 결국 누가 탄핵 심판을 했습니까? 권성동 의원이 법사위원장으로 헌재에 가서 검사 역할을 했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자고 하니까 막 발을 떨고 그러시는데 국민의힘 의원님들, 국민의힘 전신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는데 가담했어요. 그리고 주도적인 역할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지 말란 법이 있습니까? 박근혜 국정농단보다 더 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세요. 장관님, 의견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 누구든지 죄가 있으면 수사해서 처벌받아야 된다는 그 뭐 위원장님 말씀에 저 공감합니다. 예.
김건희 여사도 예외는 아니죠?
누구도 예외는 없을 겁니다.
그렇죠. 모든 아내는 법 앞에 평등하니까요. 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보충 질의 마쳤고요. 이제 추가 질문을 할 텐데요. 오늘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3 플러스 1이 아니라 이거는 3분씩 해야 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갈 길이 멀기 때문에 3분 딱 끝나면 제가 칼같이 발언을 끊을 테니까 저를 원망하지 마시고 2분 59초에 딱 끊어주세요. 아셨습니까? 네. 장동혁 의원님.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